KT위즈 강백호 포수 고정? 감독이 결정을 내린 건가? 좀 의외의 결정이 내려진 걸까요? 이게 지금 완전한 확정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시즌을 좀 봐야겠지만 케이티의 스캠 명단이 발표가 되었는데 강백호가 포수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. 보시는 대로. 케이티에서 아 몰라 아무데나 너 나중에 결정하면 되지, 이렇게 결정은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. 이대호 채널에서 인터뷰도 모를 일이 없을 테고, 강백호가 포수에 들어갔다라는 건 스캠에서 훈련도 수비 훈련을 포수 훈련을 받는다라는 건데, 제 생각하고는 좀 다른 결정이 내려진 것 같아요. 케이티가 강백호 연봉도 에프에이 고려해서 책정한다고 했는데 이 결론이 선수에게 진짜 좋은 일이 될지, 둘 다 좋은 일이 될지 궁금해지네요. 고정을 시킨다면 확실히 일 루나 외야수보다는 출전이 확실히 적은 포지션은 분명하고, 이건 누구나 아실 거예요. 나머지는 지명타자에 집중을 시킬 것 같아요. 진짜 강백호가 에이비에스의 최대 수혜자가 될지 <laughs> 궁금해지네요. 에이비에스 도입 안 되었으면 포수 시키지도 않죠. 진짜 시즌에 어떻게 되나 지켜봐야겠지만 좋은 결정이었길 바라겠습니다. 구단, 선수 모두에게.